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치미를 아주 맛있게 쉽고 간편하고 무 3kg와 배추 절인 거 한 통인데요. 2kg가 준비됐습니다. 이걸 바로 먹겠습니다. 동치미는 통으로 담아서 조금 익은 다음에 먹는데요. 이것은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토막을 먼저 내줍니다. 네 토막을 내가지고요. 이 무는 천수무입니다. 반을 내가지고 이렇게 썰어서 담습니다. 무는 각 기호마다 썰으시면 됩니다. 규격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. 썰어놓은 무에 설탕 한 큰술 반으로 10분만 절입니다. 설탕으로 먼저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10분간 딱 시간을 맞춰야 됩니다. 아작아작 맛있으려면 더 절거져도 이렇게 아작아작하지 않습니다. 10분간 절이겠습니다. 절였습니다. 10분 후에요. 지금 물기가 살살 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설탕으로 절여져서요. 그러니까 한 큰술 반 소금이요. 천일염입니다. 이걸로 또 10분간만 절여둡니다. 너무 길게 절이면 안 됩니다. 아삭아삭 해야 됩니다. 한 큰술 반으로 이렇게 10분간 절이겠습니다. 절여지는 동안 양념을 썰어 보겠습니다. 마늘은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로 썰어서 다시 팩에 넣어줄 겁니다. 이렇게 얇게요. 빨리 우러나게 국물이요. 갈아서 넣으면 지저분합니다. 국물이. 생강도 큰 거 한쪽인데요. 이것도 최대한 얇게 썰어서 다시 팩에다 넣을 겁니다. 다시 팩에다 넣을 겁니다. 말린 청각을 불려가지고 다시 팩에 이렇게 넣습니다. 그래야 국물이 맑고 좋고요. 맛도 향기도 납니다. 이렇게요. 다시 팩에 넣고 또 생강도 다시 팩에 넣습니다. 이렇게 마늘도 넣습니다. 이렇게 넣어서 국물에 넣을 겁니다. 김치에. 육수를 만들어 놨습니다. 다시다는 이렇게 건져내고요. 표고도 2개 말린 표고 넣고 다시마는 큰 조각으로 넣습니다. 다시 국물을요 이렇게 빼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한 컵 정도 넣어가지고 풀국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여기 단호박을 삶아놨거든요. 20g 정도. 풀을 단호박으로 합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 이거 영양도 많고요. 요걸 갈아서 풀국을 만듭니다. 갈겠습니다. 양파 한 개도 썰어서 갈아서 벼부자기다 짜서 물만 넣습니다. 배는 이렇게 썰어 놨습니다. 갈아서 벼부자기다 꽉 짜서 즙만 이용합니다. 양념 배합을 하겠습니다. 단호박 넣어가지고 풀국 만들어 놓은 거예요. 넣으시고 배 한 개와 양파 한 개 갈은 거 넣습니다. 매실 액기스, 아니야, 매실 액기스가 아니고 매실 즙 한 큰술 반. 여기에는 액젓이 한 큰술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럼 먹을 전 무르지가 않고 맛이 감칠맛 납니다. 그리고 물은 4.5kg가 아니라 4.5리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이젠 담아 보겠습니다. 무 절여 놓은 거 넣습니다. 썰어 놓은 거요. 동치미무. 배추 한 폭인데 네 쪽입니다. 이게 다 간이 잘 배어 있습니다. 이 절임은 제 채널에 보시면 배추김치 절이는 법이 있습니다. 자세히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. 재료는 청갓 2줌, 쪽파 1줌, 배 반쪽 고명으로 썰어놨고요. 대추 3개, 사과 작은 걸로 1개 고명으로 썰어놨고요. 그리고 생강, 마늘 넣어놨습니다. 다시팩에 또 청갓 불려서 준비해 놓고요. 이제는 김치통에 담아 보겠습니다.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. 이게 발효가 되면 얼마나 맛있을까요? 이렇게 담아요. 무도 이렇게 섞어서 담아줍니다. 그리고 켜켜로 이렇게 청갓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쪽파도 이렇게 넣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요 배추도 넣고요.
무도 이렇게 썰은 국물까지 이렇게 붓습니다. 이렇게요. 또 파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청갓을 이렇게 넣어주가며 이렇게 담습니다. 마늘 이렇게 다시팩에 넣은 것은 옆에다 끼워 넣어주고요. 청갓도 이렇게 끼워 넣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이렇게 붓습니다. 이 건강한 식품입니다. 이 동치미는 완성됐습니다. 배추 무 동치미가요. 이거 바로 드셔도 되지만 한 2, 3일 이렇게 숙성된 다음에 김치냉장고에 넣으셨다 드시면 더 맛있고요. 장건강에 좋고 면역력 강화에 좋고 소화 지원해 주죠. 유산균이 많아가지고요. 영양 공급인 배추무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철분, 칼슘, 비타민 K 등 영양 섭취를 도와줍니다. 신진대사 촉진해주고 다양하게 들었습니다. 배추 무 동치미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며 건강한 식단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